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상상 해본 적 있으세요? 지구가 너무 더워져서 이제는 바닷속에서 살아야 한다면? 육지 위에서 사는 게 너무 힘들어져서 인류가 진짜 바닷속에 집을 짓고 물고기와 함께 생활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까요? 지금은 조금 우스꽝스러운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상상은 점점 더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거 농담만은 아니구나 하고 느끼실지도 몰라요. 지구온난화. 정말 흔하게 듣는 말이죠. 하지만 이게 실제로 우리 생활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 피부로 느끼는 사람은 아직 많지 않을지도 몰라요. 과학자들은 이미 이천오십 년, 이천팔십 년이면 지구 평균 기온이 이 도, 삼 도 이상 오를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겨우 몇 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만 기온이 올라가도 북극과 남극의 얼음이 녹아 바닷물 높이는 지금보다 삼십 센티미터, 많게는 일 미터 이상 높아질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의 수많은 도시들이 해수면에 잠깁니다. 실제로 방글라데시, 몰디브, 투발루 같은 작은 섬나라들은 이미 바닷물 때문에 매년 마을이 잠기고 사람들이 이주하고 있어요. 한국도 예외는 아니에요. 부산, 인천, 목포 같은 해안 도시는 물론이고 서울의 일부 저지대도 언젠가 바닷물에 잠길 수 있다는 예측이 있습니다. 바닷물이 올라오면 단순히 바닷가 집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는 언젠가 바다 위 혹은 바닷속에서 살아가게 될까요? 최근 몇 년간 세계 곳곳에서는 이미 육지가 사라질 때를 대비하는 다양한 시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두바이에서는 바닷속 호텔을 실제로 운영 중입니다. 수면 아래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스위트룸에서 침대에 누워 바깥을 보면 온갖 물고기들이 유유히 헤엄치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이런 경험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일본의 한 건설회사에서는 오션 스파이럴이라는 바다 밑 구형 도시를 설계 중이에요. 거대한 유리돔 안에 집, 상점, 연구소, 학교가 다 들어가 있는 거대한 수중 도시죠. 아직 실제로 완성된 건 아니지만 만약 이런 도시가 현실이 된다면 인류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몰디브, 네덜란드, 싱가포르 같은 나라들은 이미 floating house, 즉 물 위에 떠있는 집과 마을을 대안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떠다니는 도시, 바다 위 학교, 심지어 농장까지. 해수면 상승에 맞서기 위한 진짜 현실적인 대응인 셈입니다.
여기서 한번 상상해 볼까요? 만약 내가 여러분이 바닷속에서 살게 된다면 그 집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집은 두꺼운 강화유리와 특수 금속, 그리고 각종 해양생물에 버틸 수 있는 첨단 재질로 만들어질 거예요. 벽 한쪽은 통유리로 그 너머로 상어, 해파리, 가오리, 물고기 떼가 아침 저녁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매일매일 보는 거죠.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으니 집안 곳곳에는 인공 태양빛이나 바이오라이트 혹은 발광하는 식물들이 조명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농사도 이제는 흙이 아닌 바닷속에서 해조류나 바다 채소를 직접 길러서 먹게 될지도 몰라요. 교통수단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대신 작은 잠수정이나 수중 셔틀, 심지어 수중 드론이 우리의 출퇴근길, 등굣길이 되는 세상. 이렇게 상상하면 정말 영화 같은데 과연 이런 바닷속 집 해저 도시는 기술적으로 가능할까요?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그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해양 건축을 연구하는 분들은 이미 수중 건축 기술은 상당히 발전했다고 합니다. 해저 호텔, 해저 연구소, 해양 floating house 등은 이미 실제로 존재하고요. 문제는 바로 비용과 에너지입니다. 집 하나 짓는 데 들어가는 막대한 돈, 그리고 바닷속에서 숨 쉴 산소, 먹을 식량, 마실 물, 전기까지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게 만만치 않다고 해요. 환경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지구온난화가 지금보다 훨씬 심해진다면 일부 인류는 진짜로 바다 위 혹은 바닷속에서 살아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무턱대고 바다로 이주하면 또 다른 환경 파괴, 해양 생태계 위기라는 문제가 따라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래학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바닷속 집 해저 도시는 인류의 마지막 생존 전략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전에 지금부터라도 탄소를 줄이고 기후변화 대응에 힘써야 우리가 육지에서 더 오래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조언하죠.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약간 두렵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인류의 상상력과 기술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아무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비행기를 만들었고 달에도 갔고 바다 밑을 탐험하며 새로운 세상을 열었습니다. 언젠가 진짜 바닷속 도시에서 사람들이 서로 다른 나라, 다른 문화와 어울리며 새로운 해양 문명을 만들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미래가 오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는 것 아닐까요? 탄소 줄이기, 재생에너지 사용하기, 기후변화에 관심 갖기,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이런 상상과 고민을 함께 나누는 것.
여러분이라면 이런 바닷속 집에서 살아보고 싶으세요? 혹시 머릿속에 상상하는 미래의 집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아니면 직접 그림을 그려서 저에게 보내주셔도 좋아요. 여러분의 상상력이 진짜 미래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주변 친구들과 이 영상 같이 공유해서 미래의 집 바닷속 생활에 대해 같이 한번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구온난화와 바닷속 집이라는 다소 엉뚱하면서도 결코 남의 일이 아닌 주제에 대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신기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